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그 회사 퇴근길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지금 퇴근 버스 중에 제가 그동안 영상을 계속 찍고 싶었던 퇴근 버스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탑승하게 돼서 영상을 찍는데요. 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차량이 리무진 차량인데 아마도 제가 정확하게 버스의 좌석수는 세어보지 않았습니다만 일반 리무진 버스의 한 절반가량 정도만 탑승, 인원을 탑승할 수 있는 그런 버스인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이제 보시다시피 리무진, 완전 리무진 차량이라 그 비행기나 어, 비행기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전동 시트 있잖아요. 백팔십 도 플랫은 아닌데, 플랫 좌석은 아닌데 그래도 한, 한 백이십오 도 정도 이상, 백삼십 도, 백, 어, 왜 한대 되구나. 한 백사십 정도, 백사십 도 이상 젖혀지는 그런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어, 주변 분들, 뒤에 분들 눈치 보이지 않고 편안하게 누워서 갈 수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특이하게 모니터가 있죠. 보시, 보이시나요? 이제 모니터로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핸드폰이랑 미러링이 돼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굳이 작은 화면으로 유튜브나 동영상 같은 거 볼 필요 없이 바로 여기에 연결을 해서 이렇게 보시면 지금 녹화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이렇게 연결이 되어서 이제 미러링 돼서 이 화면에서 핸드폰으로 보실 수 있으니까 폰 미러링 기능이 있으니까요. 이용하시면은, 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차량 같고요. 그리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플랫 좌석을 버튼을 누르면 지금 보이시듯이 다리로 계속 올라오죠. 이렇게 지금 누운 상태를 보시면 대략 한 백사십 도 정도? 백사십 도 정도까지 누운 것 같거든요.
현재 버스
어, 혹시라도 음, 버스를 이용하시게 되면 폰 미러링 기능도 이용하시고 편안하게 탑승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참 좋아졌네요.
버님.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